이성에 짓밟힌 세상. 대단히 많은 요소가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준다. 우리는 살면서 감정을 점차 잃어가기도 하고 객관적 타당성을 중요시하다가 이를 실체로 대체해버리곤 한다. 그러면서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고 말하며 전염병처럼 멀리한다. 그러나 정작 인종차별과 성차별 그리고 권력과 제도가 인류를 구하고 이끌어가는 도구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제대로 보지 못한다. 오히려 인류를 정화하고 보호하며 힘을 주고 돕는 것은 인간의 마음속에 감추어진 감정이다. 부드러운 감정이 있어야 두려움 없이 다른 이를 끌어안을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것보다 계급과 위계질서 그리고 권력으로 구분된 인위적인 제도와 질서에 더 강하게 사로잡힌다. 인간적인 모습을 배제한 이성적인 모습이 모두를 위한 가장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로 인해 우리는 감정과 인간적인 마음을 잃고 만다. 영국의 시인 토머스 하디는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되기 전 유럽에서 분쟁이 한창 일고 있을 때 이런 글을 썼다. 나는 그를 쏘아 죽였다. 나의 적이라는 이유, 단지 그것뿐이었다. 물론 그는 나의 적이다. 분명한 나의 적이다. 아마도 그는 즉흥적으로 입대를 생각했을 것이다. 그도 나처럼 실직하고 세간을 팔았을 것이다. 다른 이유가 있겠는가. 전쟁은 참 묘한 것이다. 동지를 쏘아 넘어뜨리다니 어느 술집에서 만났다면 술 한잔 사주었을 텐데, 아니면 몇 푼 쥐어주었을 텐데. 비이성적으로 보일 만큼 이성적인 우리는 다른 상황에서는 결코 적이라고 부르지 않을 사람들과 애국심, 도덕, 정의라는 명목으로 무기를 들고 싸운다. 엄청난 혼란을 야기하는 비이성적인 과학기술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바꾸기 전에는 인간적인 모습을 되찾을 수 없다. 이렇게 우리는 감정보다 제도에 더 관심을 두면서 우리의 인간성을 억누른다. 그것은 아이들이 남녀 평등이나 이기적인 태도에 대한 잘못된 생각에 빠지도록 만든다.
나는 학교에서 전쟁의 이점 중 하나가 인구조절이라고 배운 날을 기억한다. 어린 나이에 그것에 수긍하는 내 자신이 너무 소름끼쳤다. 심지어 나는 시험지에 그것을 답으로 적어냈다. 아마 여러 세대의 아이들이 그렇게 배웠을 것이다. 나는 그러한 가르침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은총을 받지 못했다. 결국 내 인간성은 지독한 이성적인 논리에 짓밟혔다. 그렇게 내 안에는 이성이라는 이유로 죄의 흔적들이 남았다. 그렇게 나는 시민의식을 높여야 한다는 이유로 권위적인 교육을 받아야 했지만 피해를 입었다고 말할 수 없었다. 이미 그럴 만한 인간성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형태가 이성적인 기준으로는 맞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이다. 그러나 이는 이성에 대한 지나친 숭배에 의해 우리 스스로가 자신을 종말로 끌고 가는 것이다. 아일랜드 출신의 작가 조지 버나드 쇼는 이렇게 말했다. 이성적인 사람은 자신을 세상에 맞춘다. 이성적이지 않은 사람은 세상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끈질기게 노력한다. 따라서 모든 발전과 변화는 비이성적인 사람에게 달려있다. 우리는 사랑보다 분노라는 감정에 더 납득하게 되었다. 그리고 감정 없는 이성을 갖도록 스스로를 부추겼다. 결국 우리는 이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부유한 나라에서도 가난한 사람들이 거리에 넘친다. 그런데도 그러한 사람들이 계속 생겨나게 만드는 정책에 대해서는 의문을 품지 못한다. 개인주의로 가득 찬 사회의 본 모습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언젠가 우리도 희생양이 될지도 모르는데 말이다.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감정. 우리는 개인에 대한 존중과 이기주의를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사랑의 능력에 상실했다. 끌어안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끌어안을 줄 모르는 것이다. 그 때문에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간다. 르완다, 보스니아, 이라크, 아프가니스탄뿐만 아니라 뉴욕, 파리, 그리스 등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죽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스스로의 정신을 마비시키는 것이 삶의 방식이 되어버렸다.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끌어안음의 영성이 필요하다. 감정을 느낄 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세상 위대한 것은 사랑이다 라는 말을 들어봤다. 그러나 그것을 실제로 믿지 않는다. 또 한쪽 뺨을 맞거든 다른 쪽 뺨을 대어라는 말도 들어봤다. 그러나 실천하지는 않는다.
과연 우리는 타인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보고 진심으로 안타까워하고 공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느님의 마음을 품어 끌어안음의 은총을 받을 수 있을까? 미국의 철학자 조지 산타야나는 울지 않는 젊은이는 미개인이고 웃지 않는 늙은이는 바보다라고 말했다. 끌어안음의 영성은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감정을 드러낼 수 있을 때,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감정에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잘못된 이성과 관념에서 벗어날 때 생긴다. 오늘날의 세계는 불안정하다. 감정이 없는 정부는 부패하고 감정이 없는 사람들은 끔찍한 실수를 저지른다. 감정이라는 가치는 현대사회에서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스스로 인간임을 자처하면서 인간의 고차원적인 기능인 감정을 무시할 수는 없다. 다른 사람을 끌어안고 자신의 삶에 받아들이며 그가 관심과 사랑에 의해 성장한다는 것을 믿을 때 인류는 변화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도 자신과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음을 인정할 때 더 이상 일본인이 사악해 보이지 않고 흑인이 위험해 보이지 않으며 백인이 식민지의 독재자로 보이지 않는다. 셰익스피어의 희곡 베니스의 상인에 나오는 유다인 샤일록은 적의에 찬 반유대주의 기독교인들 앞에서 이렇게 말한다. 나는 유다인이요. 유다인은 손도 장기도 몸뚱이도 감각도 애정도 열정도 없습니까? 당신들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무기에 다치고 똑같은 병에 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치료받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찌르면 우리는 피도 안 납니까? 타락한 이성주의에서 벗어나려면 인간의 감정을 기초로 삼고 의사결정을 해야 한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잘못된 남성성으로 사회생활의 특성을 정당화했으며 군국주의를 미화하고 정부의 정책을 주도했다. 또한 객관적 이성주의로 인간성을 깎아내렸고 여성성을 부인했으며 모든 인간이 지닌 감정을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었다. 결국 이성은 인간의 죄가 되었고 개인주의는 우리의 병이 되었다. 이제는 인간인 우리에게 감정이 부족해졌다.
지금이 바로 끌어안을 때다. 개인주의가 공동체를 파괴하여 우리가 인간의 진화가 시작되었을 때보다 퇴행한 인간이 되기 전에 서로를 끌어안아야 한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성적인 것을 추앙했지만 남은 것은 피폐한 현실이었다. 오직 끌어안는 것만이 우리의 희망이다. 랍비인 모세 레이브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쳤다. 나는 한 농부로부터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선술집에서 다른 농부들과 함께 술을 마시면서 앉아있던 사람입니다. 그는 술자리에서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술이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그는 비로소 입을 열어 옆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말해보게, 자네는 나를 사랑하나 사랑하지 않나? 옆에 있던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자네를 무척 사랑하네. 그러자 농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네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내가 필요한 것을 모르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그걸 알아야 돼. 농부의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질문을 한 농부는 다시 침묵에 빠졌죠. 그러나 나는 거기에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법을 깨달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알고 그들의 슬픔의 짐을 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는 사랑을 유다교 회당에서 배우지 않았다. 선술집에서 배웠다. 그곳에서는 사실과 이성이 중요하지 않았다. 오직 넘쳐 흐르는 감정만 있었을 뿐이다.